자, 2023년 수능 22번 공통 부분에 제일 어려웠던 킬러 문제를 한번 같이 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야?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야. 그리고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gx야. 아까랑 비슷하다, 거기까지, 그지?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4의 값을 구해보래요. 그래? 가번 조건을 봤더니 fx equal f1 더하기 x-1에 어머나 f prime의 gx라고 생겨있어. 아우 싫어. Fx는 아는데 gx는 알아 몰라? 몰라. 자, gx를 모르는 상태에서 뭐를 하래? Gx의 최소값을 나번에서 줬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다번에서는 f0의 값과 fg1의 값을 줬어. 좋아. 그러면 fx는 알고 있는 함수잖아. Gx는 모르는 함수잖아. 그래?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한번 정리해 볼 생각을 해야 하냐면 가번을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자. F'의 gx라는 아이를 넘어가 fx-f1과 얘를 나눠버려 x-1이라고 이렇게 해보자. 내가 이걸 이렇게 한 이유가 뭘까? 무언가를 x-1로 나누면 항상 뭘 체크해야 돼? 분모가 0이냐 0이 아니냐로 체크하는 거야. 얘는 x가 1이 아닐 때인 거야. 그러면 분명히 x가 1일 때를 따로 정의를 해야 할 텐데 fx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함수랬잖아. 그럼 f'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3인 2차 함수인 거잖아. 게다가 안에 들어가 있는 gx가 연속함수랬잖아. 그러면 이 전체의 무슨 성이 확보된 거야? 연속성이 확보된 거야. 이해돼? 오케이. 연속이어야 한단 말이지. 그러면 자, 이 아이는 그럼 뭐가 되는 거야? X가 1일 때 연속성이 확보된다는 얘기는 그 점에서의 함수값이 존재한다는 뜻인 거잖아. 1을 대입한 값이 존재한다는 뜻이지. 그냥 f'의 g1이라고 쓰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gx를 뭔지 모르니까. 상영아, 버티기 힘들면 일어나도 돼. 아, 뒤에 아무도 없어. 일어나서 옆으로 좀 서. 응? 내가 이번에도 잘못 본 건가? 제대로 본 거지? 의식을 차단하지 마! 아직까진! 자, 정체성의 위기가 얼만큼 어려운 게 나오지 않았어. 아니야. 설득해. 어? 차단하지 마. 차단하지 마. 괜찮아. 상처받지 않아.
자, 방금 전에 뭐라 그랬어? 방금 전에 연속이랬잖아. 연속이고 함수값이 정의되어 있고 그렇다면 극한값과 그 값이 같을 거 아니야. X가 1이 아닐 때 극한값 표현해볼까? X가 1로 갈 때 f'(gx의 값과 f'(g1의 값이 같아. 어? 그러고 나서 얘를 다시 한번 써봤더니 이거 우리 맨날 보던 아이잖아. x-1의 fx-f1이 f'(g1일 텐데 이 값을 우리가 전문용어로 뭐라고 부르지? 빨리 대답하지 못해? 잘했어요. f'1이잖아. f'1이 f''의 g1인 거야. 어? Fx는 아까 몇 차 함수? 3차 함수. 그럼 f'x는 2차 함수. 자, 2차 함수의 무언가의 함수값이 같아지잖아? 그럼 무슨 생각해야 돼? 대칭성 생각해야지. 2차 함수야. 1하고 G1하고. 자, 얘가 같기 위해선 둘 중에 하나지. G1이 1이던가 혹은 1과 G1이 대칭 관계에 있던가. 둘 다 뭐 아직은 몰라. 근데 뭐라고 써있어? 나온 조건에 GX의 최소값이 2분의 5라고 써있잖아. 1일 수 있다 없다? 없단 거야. 쫓아왔지? 좋아요. GX의 최소값이 2분의 5인데 G1의 값이 어떻게 1이야? 따라서 f'x를 그려낼 수 있는 거야. F'x에 자, G1의 값은 분명 1보다 크잖아. 2분의 5니까. 여기가 1이 있고 여기가 G1이 있었다는 뜻인 거야. 그래? 그럼 축이 몇이었다는 얘기야? 축. 축이 자, 2분의 G1 플러스 1이 바로 축이었다는 뜻이지. 축의 값이. 누가? F'x에. 쫓아왔죠? 선생님 이거 가지고 뭘 할 건데요? 기다려봐. 일단 가질 수 있는 힌트들을 전부 다 정리해놓고 한번 보십시다. 자, 그러면 여전히 난 모르겠어. 여전히 난 모르겠는데, 자, 이걸 이렇게 한번 생각해볼까? 이거는 뭐라고? 이거는 f'1이라며. 근데 이 값이 f'(g1인 거야. 그것은 여기하고 여기서의 연속성이 확보된다라는 의미에서 한 거야. 그렇다면 1이 아닌 지점에서의 이 아이가 무슨 뜻이겠냐는 거야. 자, 무슨 뜻일까? 1, f1이라는 점이 어딘가에 있겠지. 맞아요?
설마 이걸, 그쵸? 1, f1이라는 점이 어딘가에 있을 거야. 그러면 그 아이를 이제 이렇게 생각해볼까? Fx를 한번 그려보자는 거지. Fx를 그려보는데, 자, 여기가 얘가 f'x야. Fx를 그려보면 보통 어떻게 그려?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야. 얘는 변곡점이라고 불러요. 쌤, 여기 아직 수투인데요. 그래도 우린 배운 사람들이잖아요. 그지? 자, 우리가 미분을 중학교 3학년 때 이렇게 죽고 살기로 이해되지도 않는 걸 그냥 막 때려 더 배운 이유가 뭐야? 수능 볼 때 유리하려고. 수능 볼 때 기하나 확통을 하는 사람보다 미적을 한 사람들은 훨씬 유리해. 고3 때 우리는 미적 내신을 하잖아요. 고3 때 미적 내신을 하면서 수투를 저절로 복습하게 돼 있어. 수투에 있는 킬러 문제들을 저절로 연습하게 돼 있다고. 근데 확통이나 기하를 하게 되는 사람들은 그걸 보통 다 고2 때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고등학교 3학년 1학기를 수학하고 전혀 무관하게 보내는 아이들이 있어. 일부. 기하를 선택해놓고 내가 수시를 올인을 할 거야. 그랬을 때 선택 과목을 막 심화영어 막 이런 걸 선택하잖아. 그해 수능은 망했다고 봐야 돼. 나는 재수를 하겠다라고 굳은 결심한 거랑 똑같아. 절대로 그렇게 선택하면 안 돼. 그래서 미적을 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유리해요. 고3 때. 쌤, 미적이 유리하다고요? 그러니까 미적을 하지. 유리하니까. 수투에서의 그 어려운 그 개념들, 그 개념 그대로에다가 특별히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의 개념까지를 더 얹어서 미적을 배우는 거야. 그러니까 추가되는 개념들 있잖아. 응? 추가되는 개념들에만 약간 조금 더 정신을 차리면 미적이 앞에 있는 공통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눈으로 풀어봤는데 무슨 소리세요? <laughs> 미적 겁나 어려운데. 아니야. 이게 그렇게 어렵지 않단 말이야. 할만해졌어. 할만해졌어. 3년 전에 미적보다는 작년 올해의 미적이 훨씬 쉬워요. 너희가 봐서는 잘 모르겠지. 근데 쌤들이 보기엔 그래요. 자, anyway. 무슨 얘기를 하려다가, 그치. 변곡점 얘기를 했다가 여기까지 왔어. 우리는 이미 변곡점을 알고 있어. 그지? 따라서 얘를 어떻게 그릴 수 있어? 이 x equal 2분의 g1 플러스 1이라는 건 그냥 숫자 하나로 생각하면 돼. 그 점에서 이렇게 변곡점의 값을 가지는 아이라고. 이런 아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그지? 그러면 자, 무슨 소리냐면 좌변은 무슨 말이고 우변은 무슨 말이냐면 우변은 그냥 뭔 거야? 1, f1이라는 점을 잡아. 1, f1이라는 점을 잡아서 그 중에 x값이 있다고 보는 거야. 이게 x, fx야. 그러면 이게 바로 뭐를 의미해? 1, f1과 x, fx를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를 의미하잖아. 평균 변화율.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잖아. 그래? 그럼 얘는 뭔 거야? 얘도 있잖아. 이 gx라는 애를 그냥 세모 혹은 large x라고 생각하는 거야. 오케이? 얘를 그냥 large x라고 생각하라고. large x 혹은 세모로 생각해. 그럼 이거 무슨 뜻이야? 이렇게 딱 가려진 순간 뭐가 보여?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이 같아지지. 이해했어? gx란 게 바로 이 평균 변화율과 같아지는 순간 변화율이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잖아. 그 점에서의 x값을 우리가 gx로 하겠다라는 뜻인 거야. 이해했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다면 자, gx의 값이 딱 보기에도 뭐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야?
오른쪽.
오른쪽일 것 같은 느낌이지. 잘했어. 왜일까?
X가 1에 가까워지면 안 되니까.
어?
1에 가까워지면 안 되니까.
난 왜 네 소리를 못 알아듣겠지? 뭐라고? 크게 얘기해봐.
1에 가까워지면 안 되니까.
<gasps> 훌륭해. 자, 얘는 최소값이 2분의 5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어. 그래? 근데 이 아이가 얘를 x값을 변화시켜서 한번 잡아보는 거야. 얘가 x값이 여기쯤 있었다고 쳐볼까? 그러면 이렇게 두 개 연결한 거야? 그걸 하는 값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거야? 그럼 이거 저쪽 먼 쪽에 있어? 뭐가 되니? Gx의 값이 1보다 작은 애가 생겨버리잖아. 이쪽에 있으면. 또 마찬가지로 여기 있을 때도 마찬가지인 거야. Gx의 값이 gx가 게다가 뭐라 그랬냐면 연속이라고 했잖아. 연속. 이 아이가 저쪽 x값이 여기 요쯤에 있었다고 생각해봐. 얘랑 얘랑을 연결하는 아이가 있어. 그러면 그 값이 어디쯤에 있어? 얘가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이렇게 하나하나가 있을 거야. 근데 그 둘 중에 방금 전에 우리는 뭐라 그랬냐면 어디를 포함해야 돼? G1의 값이 봐봐. 거기에 내가 지금 뭘 놓치고 갔지? 하나를 더 가야 되는데. 대칭축. F0은 마이너스 3이고 F에 G1을 대입한 게 6이다라는 게 나왔어. 아, 여기 있네. 봐봐. F에 G1을 대입한 아이가 6이래. 그래? 그러면 여기 어딘가에 봐봐. 여기 지금 1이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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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F1이 여기 있었잖아. 그지? 근데 이게 순서가 어떻게 되는 건지 예쁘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대칭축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대칭축. 미안, 미안. 미안. 이 2분의 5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게 무슨 뜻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 오케이? 얘가 최소값이었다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GX라는 X값이 엄청 컸어. 엄청 크다가 쭉 줄어들었어. 안 돼! 자, GX 값이 엄청 컸어. 엄청 크다가 줄어들었어. 줄어들다가 가장 조그맣게 줄어든 게 2분의 5고 그 다음부터는 다시 커졌다는 뜻이잖아. 이해되지? 그러면 무한대에서 GX의 값이 엄청 큰 GX 값이 여기에서 가까이 다가오잖아. 다가왔다가 일정 부분 가까워졌다가 다시 멀어져야 되잖아. 그지? 따라서 얘가 이쪽 어딘가는 아니었어. 이 둘 중에 여기에서 다시 올라가는 어떤 아이가 되지 여기하고 여기가 다 이어질 수가 없단 말이야. 오케이? 좋아. 자, 그 상태에서 그러면 얘를 계속해서 보내보는 거야. 여기일 때 얘랑 평행한 애가 여기쯤에 있다가 좀 멀리에서 가져와. 자, 얘랑 평행한 애가 여기쯤에 있다가 자, 얘가 요쯤 왔어. 그러면 얘랑 평행한 애가 여기쯤에 있다가 자, 얘랑 평행한 애가 여기하고 여기쯤에 있다가 아, 얘가 어디까지가 극한으로 가는 값일 것 같은 느낌인 거야? 어디에서? 1,g1에서 이 fx의 극은 접선일 때가 극한이겠네. 접선일 때. 얘를 이렇게 접선으로 그어왔을 때. 오케이? 봐봐. 요점에서 요점에서 요점으로 요점으로 오면서 자, 이 gx의 값이 기울기를 같게 하는 prime x 값이 같아지는 그 값이 이 함수 값을 타고 쭉 gx가 이렇게 작아지다가 딱 여기점을 기준으로 응? X가 <laughs> 여기로 다가오잖아? 그럼 얘랑 평행한 아이는 다시 이거보다 더 먼 쪽으로 간단 말이야. 오케이? X의 값이 다가오다가 다시 멀어진다고. 누구의 기준으로? 여기 요 접하는 요점을 기준으로. 이거 알겠어요? GX 값을 그려보고, 자, 이게 높이 있는 데서 잘 안 보이면 이 밑쪽에서 그려줘도 괜찮아요. 밑에서 그려줬다 생각해봐. 자, 무한대 쪽에서 왔어. 별이 여기 있었어. 얘랑 얘랑 연결했어. 이쪽은 아니고 이쪽이라고 그랬어. 그렇다면 자, 여기가 바로 GX겠지. 그지? 자, 더 다가왔어. 얘랑 얘랑의 접선이랑 같아지는, 얘랑 얘랑 같은 접선의 기울기를 가지는 아이 x값이 여기쯤인 거야. 오케이? 자, x의 값이 다가오면서 gx의 값이 이쪽으로 오기 시작했어. 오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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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하는 점이 생겼단 말이야. 자, 접하는 점이 생겼어. 자, 이 접하는 점을 기준으로 그럼 그때의 gx의 값보다 얘는 지금 gx의 값이 점점 점점 이쪽을 향해 다가오고 있다가, 오케이? X값이 여기가 되었을 때는 마찬가지로 어디겠어? 애초에 했던 이 값일 때 x값하고 동일한 값이 될 거 아니야. 얘일 때도 이 값이랑 이 값이 동일한 값이 될 거 아니야. 왔다가 얘 가는 방향이 다시 돌아가는 방향이 생겨. 이해했어? 아, 따라서 언제가 접하는 거야? 바로 요때가 접하는 x값이 되고 그 값이 2분의 5가 된단 말이야. 그때 x값이 2분의 5라고. 됐어? 어? 응.
어우, 힘들어. 자, 얘를 우리가 뭐라고 놨어? 1이라고 놨어. 그러면 자, 이게 지금 뭐라고? 이게 fx야. 자, 이거는 이 두 점을 지나는 어떤 직선이 있었다고 쳐보자. 그래? 그러면 이걸 뭐 kx라고 해? 그러면 fx-kx라는 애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근이 총 3개가 있는데 1이 하나가 있고 2분의 5에서 지금 접하고 있잖아. 요 점이 지금 접하는 점 x좌표잖아. 그래? 그러면 세근의 합이 뭐가 되겠어? 세근의 합. 세근의 합이 1 더하기 2분의 5 더하기 2분의 5가 돼서 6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최고차항 계수 1에다가 x제곱항의 계수 마이너스 6이 되었을 텐데 그 아이는 kx가 그냥 fx equal 0일 때의 최고차항과 x제곱의 계수하고 다른 게 하나도 없지, 그지? 근의 합은 다 똑같잖아. 아는 거야? 3차식이 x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7x 플러스 8이라고 있었다고 쳐봐. 이거 equal 직선이면 2x 더하기 7이야. 자, 이거의 세근의 합도 6인 거고 얘가 0이라고 했을 때 세근의 합도 6인 거야. 이렇게 3차 함수와 직선에선 그 관계가 있단 말이지. 따라서 얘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fx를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는 거냐면 세 근의 합이 6이 되는 거니까 fx를 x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아? 돼요? 그러면 f'x는 뭐가 되는 거야? 3x제곱 마이너스 12x 어쩌고 저쩌고가 되는 거야. 와우, 여기서 뭘 구했어? 축을 구했네. 축이 x equal 2가 되지. 쫓아왔어? 축이 x equal 2가 됐다고. 누가? 얘가. 얘가 2가 된다고. 따라서 g1의 값이 3이라고 구해지겠네. 오케이? 이것도 너희가 지금 알 수 있는 범위는 넘어서는 것 같다. 그지? 아이고. 좋아요. 자, 이왕 왔으니까요. 끝까지 더 해볼게요. 그래서 뭔데? 그래서 어디까지 온 건데? f'x의 값이 뭐다라까지 온 거야. f'x가 우리 여기까지는 왔잖아. 3의 x-2의 제곱 플러스 뒤에는 뭔지 모르니까 k.
까지는 온 거야. 그렇다면 fx는 뭔 거야? x-2의 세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c다 라고 표현할 수는 있는 거지. 근데 애초에 f0은 3이라 그랬고요. 그래요? g1의 값은 방금 전에 우리 3이라고 했잖아. f0의 값은 마이너스 3이고, 자, f의 g1의 값이 6이랬는데 방금 전에 g1이 3이라고 구했잖아요. 따라서 f3은 6이어서 이거하고 이거하고 연립하면 k값, c값 구해줘서 fx가 나와요. 오케이.